네, 오랜만입니다. 라이언 휴미스턴입니다.
휴미스턴 형, 저 고민이 있어요. 형이 알려준 운동 꿀팁대로 하긴 하는데요. 아무래도 제가 기대한 만큼 몸에 변화가 없는 것 같아요.
야, 너 지금 딱 보니까 운동 꿀팁 알려준다고 될 게 아닌 것 같은데? 야, 너처럼 몸에 틀이 안 잡혀있는 애들은 어설프게 이것저것 한다고 될 게 아니야. 어떤 운동을 해도 몸이 쑥쑥 빨아들일 수 있는 탄탄한 기반부터 만드는 게 급선무인 것 같은데? 너 이제부터 딴 거 하지 마. 내가 그만하라고 할 때까지 딱 두 가지만 한다. 뭐? 스쿼트랑 데드리프트.
아니 형, 타겟 부위를 나눠서 딱딱 고립해서 패줘야지. 스쿼트 데드 한다고 몸이 좋아져요?
야, 뭔 고립이고 타겟이고 할 건덕지가 있어야 할 거 아니야. 스쿼트, 데드리프트 같이 온몸의 근육을 통합적으로 쓰면서 고중량을 때릴 수 있는 운동을 해야 몸에 힘이 붙고 팔다리도 굵어지는 거야. 고립할 게 없는데 고립하고 자빠지니까 몸이 그 모양인 거 아니야.
아, 그렇긴 한데 스쿼트나 데드 하다가 괜히 다칠 수도 있잖아요.
스쿼트, 데드가 다치는 운동이 아니라 다치는 방식으로 하니까 다치는 거야. 내가 다치지 않으면서 스쿼트, 데드리프트로 근육량을 팍팍 늘리는 꿀팁들을 알려줄 거야. 잔말 말고 따라와. 자, 여기서 질문. 너는 팔이 굵어, 다리가 굵어?
다리가 훨씬 굵죠.
그지? 우리 몸에서 근육 제일 많은 데가 하체란 말이야. 그래서 근육량 키우려면 스쿼트가 최고인 거야. 특히 너 같은 멸치들일수록 눈에 보이는 상체만 냅다 조지고 하체는 한 운동 만 운동 한단 말이야.
헐, 저도 스쿼트 좀 쳐요.
야, 얼마나 잘하나 한번 보자.
그럼 저의 풀 스쿼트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제 가동 범위?
이 똥 싸고 있네 이거? 무조건 주저앉는다고 좋은 게 아니야. 자기 유연성에 맞게 텐션이 걸리는 구간까지만 앉아줘야 하체 자극이 팍팍 꽂히는 거야. 안 되면 여기 수평까지만 내려주면서 연습하다가 유연성이 좋아지면 이렇게 허벅지가 종아리까지 붙도록 앉아주는 거지. 처음부터 앉는 게 아니야. 발도 그렇게 과하게 넓게 벌릴 필요가 없어.
이렇게 다리 벌리고 해야 자세도 안정되고 중량도 많이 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발을 너무 넓게 하면 허벅지 안쪽이 다 먹는 거야. 어깨 너비 정도가 허벅지 앞뒤 옆 골고루 자극이 잘 먹는 거야. 그 상태에서 무거운 바벨을 얹으면 엉덩이가 강하게 지지돼야 밀어 올리기 좋아. 엉덩이 사이에 호두가 있다고 생각하고 호두를 쪼개듯이 엉덩이를 꽉 조이면서 올라오는 거야. 야, 그리고 말이야, 스쿼트 할 때 누가 에어 달린 거 신고 하냐? 신발이 단단한 걸 신던가 아니 나처럼 벗어. 그래야 단단하게 지면을 밀어내지, 이 자식아.
형, 근데 스쿼트 할 때 고중량 잘 칠 수 있는 팁 그런 거 없어요?
아, 있지 왜 없어? 스쿼트 할 때 하체만 신경 쓰는데 고중량을 치려면 상체 셋업이 중요해. 바벨을 쥘 때는 손만 얹는 게 아니고 바벨을 밑으로 구부린다 생각하고 끌어내리란 말이야. 손으로 누르니까 더 무거워질 것 같은데 아니야. 막상 해보면 코어에 힘도 들어가고 오히려 더 가벼워져. 무게중심은 발등 정도에 오면 아주 딱 좋아. 발을 높이 두는 하이 바는 옆에서 보면 발끝을 약간 넘어가고 로우 바는 옆에서 보면 무릎이 발끝을 넘어가지 않거든. 그래도 무게중심은 항상 똑같아.
근데 형, 아직 제 수준에서는 고중량 스쿼트 겁나긴 하거든요.
야, 그럴 땐 무게를 조금 줄이고 이렇게 천천히 하거나 이렇게 내려와서 3초 정도 버텼다가 올라오거나 해봐. 낮은 중량으로 스쿼트해도 하체 근육 그냥 아주 터지는 거야. 이런 원판 위에서 발 뒤꿈치를 높여주면 너처럼 유연성이 떨어지는 사람도 뒤로 안 자빠지고 더 깊이 앉을 수 있어. 이렇게 허벅지끼리 가까이 두고 하면 앞에서 봤을 때 허벅지가 더 넓어 보이게 하는 이 바깥쪽이 먹는 거야. 허벅지 쫙쫙 갈라진 소리 뭐 어디서 안 들리냐?
와, 씨, 개꿀팁! 이제 중량 부담 없이 스쿼트로 하체 제대로 때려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벌써 근육량 5kg는 는 듯?
빡세게 운동했다고 끝이 아니야. 몸 전체에 중량을 때려줬으면 그게 근육으로 턱턱 붙을 수 있게 연료를 부어줘야 될 거 아니야.
아, 안 그래도 근육량 늘리려면 식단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했는데 운동하고 단백질 얼마나 먹어줘야 돼요?
사이즈 키우려면 체중에 맞춰서 단백질 2g 정도 먹으면 돼. 난 90kg 정도 나가니까 180g 정도 먹어줘야 된다는 거지. 그러려면 닭가슴살이나 생선 같은 고단백으로 4끼 정도 때려주고 보충제도 틈틈이 좀 먹어주면 단백질이 충분히 공급이 되는 거지.
아니 형, 제가 어떻게 그걸 먹어요? 올림피아 나갈 것도 아니고.
야, 더 들어봐. 그래서 요즘은 이렇게 먹기 좋게 바 형태의 프로틴바가 나온다 이 말이야. 이건 피키바라는 건데 나도 매번 닭가슴살 먹기 귀찮지. 근데 피키바 한두 개 챙겨 다니기 괜찮더라고. 이거 하나에 단백질이 뭐 13g이라나 뭐 어쩌다나.
형, 이거 광고 아니에요?
광고 맞아. 근데 광고를 떠나서 이거는 진짜 맛있어. 프로틴바라고 해서 껍데기에 써놓은 거 보면 단백질 함량 뭐 높아서 사 먹었더니 단백질은 쥐똥만큼 들어있거나 맛은 더럽게 없거나 하는 경우가 많은데 피키바는 맛도 있고 단백질 함량까지 높다는 거야.
오, 개꿀이네. 근데 피키바는 어디서 사요?
어디서 사긴 어디서 사. 인터넷에서 사지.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둘 테니까 단백질 보충 못해서 근손실 내지 말고 잘 챙겨 다니라고. 알았지? 자, 피키바 잘 챙겨 먹었으니까 힘을 좀 써봐야겠지? 데드리프트 해볼 건데 데드리프트야말로 모든 운동 중에 가장 고중량을 들어올리는 운동이야. 그만큼 온몸에 때려주는 하중이 막 어마어마하다는 거야.
데드리프트 좋다고는 하는데 딱히 어디가 자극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데드리프트는 특정 부위를 타겟해서 자극하는 게 아니야. 바벨을 움켜쥐는 손아귀부터 해서 팔 근육, 그리고 등판을 포함해서 하체까지 온몸을 다 끌어쓰는 동작이야. 최대한 자주 무거운 중량에 몸을 노출시키는데 데드만한 게 없는 거야. 그리고 무릎을 바깥쪽으로 약간 벌려서 해줘야 해.
네? 무릎을 벌리면 팔에 쓸려서 불편하지 않나요?
약간만 벌려주란 말이야. 봐봐, 다 안다. 안 닿지? 그냥 하면 시작 자세에서 무릎이 발끝을 넘어갈 수밖에 없거든? 근데 약간만 벌려주면 무릎이 발끝을 넘어가지 않게 돼. 그럼 어떻게 될까? 그지? 바벨을 몸과 더 가깝게 들 수 있으니까 힘을 더 잘 쓸 수 있는 거야. 옆에서 보면 골반은 어깨랑 무릎 사이에 있고 무릎은 팔뚝에 가려질 정도로 가깝게 붙거든. 이렇게 바짝 붙여서 정강에 쓸릴 정도로 들어주는 게 제일 좋아. 근육량 늘리려면 정강이 껍데기 정도는 가볍게 줘도 괜찮아.
오케이, 그건 동의하는데 솔직히 데드리프트 허리에 부담 많이 가는 건 형도 인정?
뭐 인정? 노인정이다 임마. 야, 쇠질한데 몸에 부담 안 가는 게 어딨어. 연습하면서 안정된 자세를 찾아가는 거지. 이렇게 팔이 수직으로 내려온 데다가 바벨을 딱 잡고 가슴이 죽지 않게 열어주란 말이야. 허리 굽는 거는 가슴만 펴줘도 쉽게 잡을 수가 있어요. 숨도 들이마셔서 배를 단단하게 잡아줘야 힘을 더 받는 거야. 데드리프트만 제대로 해도 크런치나 싯업으로는 단련하기 힘든 내복사근이나 코어도 자연스럽게 좋아져요. 들어올릴 때도 마구잡이로 끌어올리려고 하지 말고 엉덩이를 쑥 밀어넣는 거야. 무게 중심이 뒤쪽에서 시작해서 발뒤꿈치로 바닥을 세게 누르고 힘도 더 받는 거지. 힙 드라이브라고 하는 건데 어떤 느낌이냐면 요런 거 고중량 칠 땐 자고로 기백이 중요한 거야. 중량한테 지면 안 된다는 표정으로 그냥 뽑아 올리는 거야. 이거 봐, 들려 안 들려?
근데 데드리프트 좋은 건 알겠는데 제 수준에서 그렇게 고중량 치는 건 좀 무리인 것 같아요.
그지?
그럴 땐 이렇게 다리를 벌리고 스모 데드리프트를 해봐. 이건 다리를 벌리고 하니까 바벨이 몸에 가까이 있어서 힘을 더 쓸 수 있으면서 허리가 더 세워질 수밖에 없으니까 힘이 빠져도 허리 부담이 적을 수밖에 없는 거지. 발각도는 아까보다 조금 더 벌려서 45도로 하면 엉덩이까지 터져나가는 거야. 아니면 무게를 조금 줄이고 횟수를 많이 해봐. 30개 정도 하면 기가 막혀.
이렇게 데드리프트 고반복으로 해도 등, 햄스트링 탈탈 털리네요. 중량 자신 없을 때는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형, 그동안 스쿼트나 데드리프트 같은 운동은 힘들기만 하고 다칠까봐 잘 안 했었는데요. 형이 알려준 대로 하니까 전신의 근육이 막 꿈틀꿈틀거리는 게 금방 벌크업 될 것 같아요. 금방 헤비급 될 듯. <laughs> 옷 안 맞으면 어쩌지.
야, 너는 진짜 암만 생각해도 좀 비호감인 것 같아. 아, 여러분도 힘들다고 주구장창 머신만 때리지 말고 스쿼트, 데드리프트 기본 잘 닦아주시면 다음 운동을 할 때도 금방 근육이 팍팍 붙을 거예요. 물론 빡세게 운동하고 단백질도 잘 챙겨 드셔야 효과가 더 좋겠죠? 피키바 잊지 마시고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해주면 다음에도 기분 좋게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